아, 지금 배불러요, 이제.
아, 이제 됐어, 이제.
사위하고
가만있어.
장인어른하고.
어. 사위하고 장인어른하고 올 설에는 꼬지를 해서, 맛있게, 더 맛있겠네. 두 남자가 했어. 두 남자가 꼬지를 하니까. 아, 딸은 교통사고 나서 병원에 입원해 있고, 괜찮아? 사위하고 <laughs> 장인이 와서 꼬지를 해요. 사위가 와서. 우영이는 예배 보고, 우리 우영이도 한번 찍어줘야 하시겠는데? 우리 우영이는 예배 보고 있어? 근데 이 슬리퍼를, 우영아, 슬리퍼를 왜 여기다 올려놨어? <laughs> 우영이가 안 했어?
왜 안 했어?
예배 봐. 귤 먹으면서. 아따. 이번 꼬지를 더 맛있겠다. 두 남자가 해서. <laughs> 그래서 내가 조금 더 편하네. 어? 어? 아니요. 그래도 내가 더 많이 했지. 어. 한번 여기 김치도 여기 야에다 기도. 우리 우영이 예배 보다가 나왔어?
끝났어.
안 끝났는데, 우영이.
예배 끝났어.
아빠가 꺼내놓고.
우리는 12시 예배 볼 거야.
우영이가 끈 거 아니고? 어? 그런데 오늘 예배했었나 보네, 우영이?
맞아.
맞아. 아이고.
안 끝났어.
가서 이제 우영이 또 뭐 장난감 먹어.
이제.